안녕하세요. 봄이 야생화입니다. 새로 입고된 아이들이 있어서 어, 또 이제 소개를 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구피아인데요. 어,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관엽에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추위에 좀 약해서 베란다에서 월, 음, 키워주시면 되고요. 분은 십오 센티미터 분인데요. 굉장히 풍성합니다. 구피아 꽃을 보시면서 올 겨울을 이제 따뜻하게 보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이제 꽃이 굉장히 지금 많이, 어, 피어 있기도 하지만 꽃망울이 지금 많이 물려 있어서, 어, 한참 동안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은, 어, 거득이 충분히 말랐을 때 물을 주면 되고요. 특히 겨울에는 이제 이 아이들이 식물들이 많이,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은, 어, 꽃 색깔도 예쁘게 나오고 또 과습에, 과습을 이제 하게 되면은, 어, 이 아이들이 이제 잎이 좀 누래지면서 꽃 색깔도 좀 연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이제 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그때 충분히 말랐을 때 물을 주면은 꽃도 정말 건강하고 예쁜 색을 띄워주면서 꽃을 볼 수가 있는 그런 식물들입니다. 구피아이고요. 가격도 정말 착합니다. 팔천 원이고요. 굉장히 풍성합니다. 미니장미 핑크아이입니다. 중품이 이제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십오 센티미터 분입니다. 어, 사계절 꽃을 볼 수가 있고요. 월동도 잘 되는 미니장미 핑크아이입니다. 향은 은은한 향기가 풍기면서, 어, 꽃은 이렇게 예쁘게 탐스럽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이렇게 꽃이 지고 나서 이렇게 짧게 잘라주면은 또 역 새순이 나오면서 꽃을 꽃망울을 이렇게 계속 물고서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월동 잘 됩니다. 핑크아이 이제 중품이고요. 어, 이만 원입니다. 가시 없는 꽃기린입니다. 이 아이는 이제 소품으로 나와 있는데요. 어, 색깔이 정말 빨간색으로 너무 이렇게 정열적으로, 어, 피었는데, 어, 너무 색깔이 예쁩니다. 지금. 아, 이렇게 십 센티미터 분이고요. 꽃기린은 이제 물을 좋아하지는 않고요. 이제 추위에 좀 약해서 베란다 월동해 주시면 되고요. 꽃이 이렇게 새순이 나오면서 꽃대로 물고 나와서 꽃을, 어, 오랫동, 오랫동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시 없는 꽃기린이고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풍로초 백색입니다. 풍로초가 이제 흰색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요 아이는 이제 꽃잎에, 어, 핑크색 줄이 없고 완전 백색입니다.
하얀색으로 꽃을 피워주고요. 어, 이렇게 꽃망울이 지금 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풍로초는 겨울에 분갈이를 해주시면은, 어, 내년 여름에 이제 그 많이 이제 녹아서 실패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겨울에 이제 분갈이를 해주시면은 여름에 이제 녹는 걸 방지할 수가 있고요. 또 몸살도 어, 덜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항상 겨울에 이제 작업을 많이 해 놓는데요. 분에다가 시-, 식재를 하실 경우에는 이제 지금 바로 분갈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배수가 잘 되는 야생토에다가 식재를 하시면은 여름에 이제 녹는 걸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집에서, 어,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물 관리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서 상토를 많이 섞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데, 어, 풍로초는, 어, 될 수 있으면은 이제 야생토가 배수가 잘 되는 그런 흙에다가 식재를 하시면은 여름에도 무사히 잘 보낼 수가 있습니다. 백색이고요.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짜보 아주가입니다. 아주가가 종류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아이는 이제 짜보 아주가입니다. 어, 잎이 좀 약간 도톰하고 이렇게 쪼글쪼글합니다. 어, 이 아이도 이제 옆으로 이제 지피식물이다 보니까 줄기로 이제 번식을 하는데요. 어, 이 아이가 이제 묵으면은 굉장히 또 예쁩니다. 분에다가 식재하셔도 예쁘고 이제 땅에다가 어, 심으셔도 이렇게 번식하는 그 모습이 정말 예쁩니다. 추위에도 엄청 강해서 전국 어디서나 월동이 가능하고요. 꽃은 어, 이제 꽃대가 이제 약간 <laughs> 쭉 올라와서 보라색으로 꽃을 피워주는데요. 어, 꽃도 예쁘지만은 저는 이렇게 잎이, 어, 짜보 아주가가 잎이 참 예쁜 것 같아요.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노란 겹찔레인데요. 가시가 없습니다. 가시가 없고 이제 줄기로 이렇게, 어, 쭉쭉 자라서 꽃을 볼 수가 있는데, 봄에 이제 꽃을 노란 꽃을 피워줍니다. 그리고 꽃에서 또 향기가 납니다. 가시가 없어서, 어, 이제 가정에서도 베란다에서도 쉽게 키울 수가 있, 있고요. 되게, 어, 줄기도 이렇게 부드럽습니다. 가시가 없어서 십 센티미터 분이고요. 밥 굉장히 좋습니다. 노란 겹찔레 육천 원이고요. 월동 잘 됩니다. 노란 개이비 붓꽃입니다. 노란색이 이제 다른 색에 비해서 좀 가격대가 좀 있는데요. 어, 밥이 굉장히 좋습니다. 십 센티미터 분이고요. 구근도 굉장히 튼실합니다. 지금 야색대로 이제 다 식재되어 있고요. 요대로 분갈이 하실 땐 연탄가리식으로 하시면 되시고, 약간 이제 큰 분에다가 이보다도 좀 넓적한 분에다가, 어, 어, 식재하시면은 굉장히 또 예쁘게 봄에 또 꽃을 볼 수가 있는 노란 개이비 붓꽃입니다.
만 육천 원입니다. 에리카 분홍색인데요. 미니입니다. 미니. 꽃이 정말 다글다글다글 좀 아우 이렇게 풍성하게 지금 꽃이 맺혀 있는데요. 어마어마합니다. 꽃이 다 피면은 정말 잎을 다 덮어서 꽃만 보일 것 같은데 밥도 굉장히 이렇게 풍성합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이고요. 월동 잘 되는 미니 에니카입니다. 만 사천 원입니다. 짜보 돌단풍입니다. 짜보 돌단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석부작으로 많이 이제, 어, 식재를 해서 키우시는데요. 굉장히 또 예쁩니다. 이 아이가 봄에 이제 이렇게 새순 이렇게 벌써 이렇게 꽃눈이 보이기 시작을 하는데요. 꽃이 먼저 핀 다음에 이제 잎이 올라오는데, 어, 꽃도 이렇게 이쁘지만은 잎도, 어, 참 예쁩니다. 가격이 지금 많이 착하게 내려가지고, 어, 만 육천 원입니다. 짜보 돌단풍. 황금 개발 선인장입니다. 노란색으로, 어, 꽃을 피워주는데요. 아, 정말 작년에는 이 노란색이 구하지를 못해서 이제 정말, 어, 판매가 중단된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요. 지금은, 아, 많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laughs> 황금 개발 선인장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꽃은 이렇게 황금색으로 꽃을 예쁘게 피워줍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황금 개발 선인장, 아, 다음으로 이제 이 아이들은 이제 개발 선인장 색상은 세 가지 색이 들어왔는데요. 흰색과 분홍, 빨강 세 가지 색상인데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 분에 들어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분인데도, 어, 밥이 또 굉장히 꽉 차서 풍성합니다. 어, 흰색도, 어, 굉장히 또 예쁘네요. 꽃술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나와서 정말 예쁩니다. 색상은 흰색, 분홍, 빨강 세 가지 색이 있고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어, 부케도 털 진달래입니다. 분홍색으로 꽃을 피워주는데요. 어, 정말 꽃이 고급스럽고 단아하게 예쁜 색을 피워주고 있는 부케도, 어, 털 도단입니다. 이제 수입 상품이다 보니까는 이렇게 흔하지가 않는, 어, 털 도단입니다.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어, 월동 잘 됩니다. 징구루마입니다. 이렇게 꽃대가 다 물려 있고요. 꽃은 이제 하얀색으로 꽃을 피워주는데 하늘을 오-, 어, 올려다보고 꽃을 피워주는데 또 정말 예쁩니다.
분갈이는 이제 꽃을 다 보시고 나서 그때 분갈이 하시면 되고요. 어, 이제 꽃이 이제 지금, 어, 이제 곧 꽃망울이 터질 것 같습니다. 징구르마 이만 원입니다. 열매가 정말 예쁜 고돈의 아스타인데요. 어, 이게 키가 좀 큽니다. 이 아이는 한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열매가 이렇게, 어, 봄에는 이제 하얀색 꽃을 피워주는데요. 열매도 이렇게 잘 옵니다. 전국 어디서나 이제 노지 월동이 정말 잘 되는 아이고요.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 고돈의 아스타입니다. 만 원입니다. 분홍 샤린마인입니다. 어, 봄에 이제 꽃이 이렇게 가지 끝에서 꽃망울이 맺혀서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잎은 겨울에도 잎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사계절, 어, 파란 잎을 볼 수가 있고요. 분홍색으로 꽃을 피워주는데 굉장히 또 이제 목대도 좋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에 이제 들어 있고요. 분홍 샤린마인이고요. 가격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남부에서는 월동이 되는데 중부에서는 월동이 안 된다고 해요. 중부에서는 이제 베란다 월동 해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우리가 이제 풍령 쯔리바나라고 알고 있는 아이인데요. 이제 정확한 이름은 히로바나 마유미라고 합니다. 어, 꽃도 이렇게 예쁘지만은 이 아이는 열매가 정말 매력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지금, 어, 이게 쌍눈입니다. 여기에서, 어, 잎 속에서 이제 꽃이 나오는 아이고요. 키는 한 사십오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제 키가 이제, 어, 입고된 아이들이 키가, 어, 큰 아이가 있고 작은 아이가 있기 때문에 한 사십오에서 육십 센티미터로 보시면 되고요. 또 월동이 잘 되는 아이입니다. 노지 월동도 잘 되는 아이고요. 어, 이렇게 봄에 꽃을 보시면은 또, 또 정말 또 매력있게 꽃을 볼 수가 있는 아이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제 야생토로 이제 분갈이가 다, 다 있는 상태이고요. 이대로 이제 봄까지 두셨다가 꽃을 보시고 나서 뿌리가 어느 정도 이제 활짝이 됐을 때 그때 이제 옮겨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히로바, 히로바나 마유미이고요. 삼만 원입니다. 요 아이는 이제 분홍 겹으로 꽃을 피워주는 매화입니다. 일본에서 이제 수입돼서 들어왔는데요. 농장에서 정말 이렇게 잘 키웠습니다. 어, 야생토로 이렇게 심어갖고, 어, 뿌리가 정말 활짝이 잘 됐고요.
꽃망울이 이렇게 다 물려 있습니다. 키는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매화하면 또 향기가 정말 좋은 나무이기도 합니다. 어, 꽃도 이렇게 분홍 겹으로 꽃을 피워서 정말 또 예쁘기도 하는데 향기까지 더 진하게 나서, 어, 베란다에서도 쉽게 이렇게 키울 수 있는 사이즈이고요. 또 월동도 잘 되기 때문에 노지에 심으셔도 됩니다. 이십 센티미터 분이고요. 수형이 정말 예쁘게 잘 빠진 매화나무입니다. 이름은 오마이 노마마입니다. 오마이 노마바 매화 팔만 원입니다. 녹산 철쭉 완성분입니다. 어, 화산석에 식재를 했는데요. 지금 이제, 어, 세 포트 정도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 어, 요 아이가 이제 분해서 오랫동안 이제 자리를, 어, 잡아서 이렇게 완전히 활착된 상태이고요. 화산석도 굉장히 이렇게 고급, 고급스럽고 정말 자연스러운, 어, 이렇게 화산석에다 식재를 했기 때문에 정말 바위 틈에서 꽃을 볼 수 있는, 어, 그런 느낌을 한번 연출해 봤습니다. 녹산 철쭉은 이제 짜보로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철쭉에 비해서 키가 이렇게 잘 자라지가 않습니다. 근데 꽃은 잎, 잎에 비해서 꽃 모양이 이제 크기 때문에 굉장히 또 봄에, 어, 화사하게 꽃을 볼 수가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고요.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약간 화산석 분이 이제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분 너비가 이십오, 이십이고요. 어, 높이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단풍이 이렇게 들어서 더 이렇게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녹산 완성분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애기 감나무 노아시인데요. 열매가 너무, 어, 깜찍하고 예쁩니다. 제 이제 손마디를 보시면은 한 요 정도 됩니다. 어, 도토리 크기 정도 하는데요. 어, 작아서 더 예쁩니다. 아, 열매가 이렇게 올해는 많이 이렇게 열렸는데요. 겨울에는 잎이 이렇게 다 떨어지면은 이렇게 열매를 보면서 키우시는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나무 수형은 이렇고요.
열매가 참 많이 열렸어요. 올해는 이렇게 수형도 정말 예쁘고요. 이제 분에다가 식재하면은 이제 이거보다는 또 다른 분위기로 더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풀분에 있을 때보다 이제 분에다가 옮겨서 식재를 하다, 하다 보면은 어, 더 고급지고 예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분갈이는 바로 하셔도 됩니다. 아, 열매가 정말 탐스럽고 예쁩니다. 키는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어, 십삼만 원입니다. 털도단 구홍입니다. 구홍. 지금 꽃망울이 지금 다 물려 있고요. 밥은 또 굉장히 좋습니다. 어, 굉장히 튼실하고요. 어, 요대로 그냥 키우시다가 봄에 이제 꽃 보시고 나서 분갈이 하시면 되고요. 월동도 잘 됩니다. 지금은 이제 노지에 심으시면은 지금은 좀 늦어, 시기가 늦었기 때문에 이제 봄에, 봄에 이제 꽃을 보시고 나서 그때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아이들은 이제, 어, 해를 많이 보면은 잎이 타버리기 때문에 약간 반그늘에서 키우시면 되고요. 꽃이 정말 또 예쁩니다. 털도단 구홍입니다. 구홍, 구홍, 음, 사만 원입니다. 음, 구홍 사만 원입니다. 털도단 백화입니다. 백화. 백, 백화 흰색으로 이제 종모양처럼 꽃을 피워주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 백화. 건강합니다. 미니 만병초 랭입니다. 랭. 어, 지금 이렇게 남아 있는데요. 꽃은 요렇게 노란색으로 꽃을 피워주는 랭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애조 쯔쯔지입니다. 애조 쯔쯔지 핑크색 꽃을 피워주는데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봄에, 어, 꽃을 정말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꽃망울이 지금 다 물려 있고요. 시클라멘인데요. 어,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 색이 있습니다. 연, 분홍, 어, 빨간색. 이 아이는 이제 빨간색이고요. 찐 분홍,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꽃이. 어, 십이 센티미터 분이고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도끼맥기입니다. 월동 잘 되고요. 어, 꽃은 이제 봄에 꽃을 피워주는데요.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 만병초 도끼맥기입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분홍 애조무라입니다. 분홍, 분홍 애조무라 꽃은 이렇게 분홍색 겹으로 꽃을 피워주는데요. 꽃잎이 약간 프릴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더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분홍 애조무라 만 육천 원입니다. 녹화 만병초입니다. 만병초과들은 약간 이제 반 그늘에서 키워주시면 되고요. 어, 해를 많이 보면 잎이 또 타버리고 꽃망울도 이렇게 또 말라버립니다. 녹화 만병초이고요. 꽃은 이렇게 녹색으로 연한 그린색으로 꽃을 피워주는 만병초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이고요. 꽃망울 지금 물려 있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미니 후룩스입니다. 새로 이제 입고되었는데요. 다시 이렇게 꽃망울이 먼저 물려있는 아이들로 먼저 보내드립니다. 어, 미니 후룩스이기 때문에 키는 요만큼만 자라고 옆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번식을 합니다. 미니 후룩스 삼천 원이고요. 월동 잘 됩니다. 레인시아입니다. 색상은 꽃 색상은 랜덤이고요. 지금 꽃망울이 다 물려 있습니다. 레인시아 오천 원이고요. 베란다 월동입니다. 녹산철쭉 소품입니다. 소품 어, 오천 원이고요. 월동 잘 됩니다. 유럽 패랭이입니다. 유럽 패랭이 월동 잘 되는, 어, 패랭이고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정말 개화기간이 긴 유럽 패랭이입니다. 삼천 원입니다. 히말라야 앵초입니다. 월동 잘 되고요. 어, 팔천 원입니다. 공작 동백입니다. 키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꽃망울이 지금 다 물려 있습니다. 사만 팔천 원이고요. 베란다 월동 해주시면 됩니다. 일본 외기치입니다. 이 아이가 이제 꽃이 정말 늦게 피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이렇게 꽃을 한겨울에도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꽃이 이렇게 핍니다. 키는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월동이 정말 잘 됩니다. 이런 아이들은 이제 여러 개, 어, 식재하셔가지고, 어, 분, 깊은 분에다가 식재하셔도 월동이 되는 아이, 아이입니다. 어, 일본 애기치 사천 원이고요. 월동 잘 됩니다. 케니아 흰색입니다. 이 아이가 일 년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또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흰색이고요. 밥은 이렇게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제, 어, 두 개 남았네요. 마케니아 만 원입니다. 장미철쭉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꽃망울이 이렇게 다 몰려 있고요. 밥은 굉장히 좋습니다. 만 사천 원이고요. 월동 잘 됩니다. 종 모양으로 탐스럽게 꽃을 피워주는 유구 마치목이고요. 어, 십오 센티미터 분입니다.
꽃망울이 어, 조금만 더 있으면은 막 금방 꽃을 피워줄 것 같은데요. 유금 아침목 이만 원입니다. 베란다 월동해 주시면 됩니다. 어, 요 아이는 이제 목련나무인데요. 이렇게 별 모양으로 꽃을 피워주는 별 목련입니다. 삼만 육천 원이고요. 어, 전국 어디서나 이제 노지 월동이 잘 됩니다. 추위에 엄청 강한 아이고요. 이렇게 이 아이는 이제 접목을 이렇게 시켰습니다. 접목을 해야지 꽃이 잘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무마다 접목, 요즘에는 이제 접목하는 나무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접목을 했어도 이렇게 활짝이 다 돼서 꽃이 이렇게 해마다 이렇게 잘 옵니다. 어, 요 아이는 이제 노지에 심으실 경우에는 꽃이 또 정말 예쁘게 어, 피워주고 잘 자랍니다. 그리고 이제 분에서 식재하셔서 키우실 분들은 약간 이제 좀 어, 여유 있는, 여유 있는 분에다가 어, 식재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별목련 삼만 육천 원입니다. 실목련입니다. 이 아이는 이제 대품이고요. 어, 꽃이 지금 다 이렇게 와 있습니다. 가지가 굉장히 많고요. 요렇게 키는 한 일 미터 정도 됩니다. 실목련 칠만 원이고요. 월동 잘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따뜻한 물 많이 마시고 어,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 때 또 새로운 모습으로 다양한 식물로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